자, 그러면 이제 가우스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건데요. 가우스는 여러분들 많이들 싫어하시더라고요. 사실 근데 가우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절대값도 백 퍼센트 푸는 방법이 있듯이 가우스도 백 퍼센트 푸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우스를 먼저, 가우스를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이해. 가우스를 이해하는 것에는 세 단계가 있어요. 세 단계. 이 세 단계만 통과하면 가우스는 여러분들 것이 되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가우스는 설명해 놓기로 이 안에 들어있는 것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정의돼 있습니다. 근데 크지 않다? 그럼 뭐죠? 작거나 같다라는 뜻이고, 우리가 수학에서, 수에서 작거나 같다라는 개념을 쓸 수 있는 게 바로 정수 부분입니다. 정수 부분. 자, 그래서 가우스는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셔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정수 부분이 뭐니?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더 빠릅니다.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마이너스 사 점 이가 나왔습니다. 아니, 플러스 사 점 이부터 할게요. 플러스 사 점 이가 나왔어요. 그러면 사 점 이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어, 사 점 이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 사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 사 점 이의 정수 부분이 얼마지? 사지 라고 생각하는 게 더 빠르다 이겁니다. 이거 이해하셨으면 문제가 근데 여기서 발생하는데, 자, 정수 부분이라는 개념에서 설명을 하나 드려야 될 게 있는데요. 정수 부분이라는 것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가 우리가 생각하는 거와 조금, 조금 다르게 생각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사 점 이의 정수 부분은 얼마입니까? 사예요, 사. 근데 마이너스 사 점 이의 정수 부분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사일까요? 마이너스 오일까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 물론 눈치채셨겠지만 답은 마이너스 오입니다. 마이너스 오가 정수 부분이에요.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어, 마이너스 사 점 이면 마이너스 사가 정수 부분이지. 아니에요. 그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럼 이걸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마이너스 사 점 이라는 애는 사실 마이너스 사 더하기 마이너스 영 점 이라는 개념이에요. 마이너스 사 점 이는. 그리고 사 점 이라는 것은 사 더하기 영 점 이라는 개념이죠. 여기에서 이제 소수 부분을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데, 소수 부분이라는 것은 뭐냐?
소수 부분이라는 것은 영에서 일 사이의 수를 소수 부분이라고 정의해 놨습니다. 그리고 어떤 수에서 소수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가 정수 부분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얘는 영에서 일 사이에 있으니까 소수 맞죠? 그러니까 사가 정수 부분이 되는 건데, 여기에서는 얘가 마이너스 영 점 이면 영에서 일 사이의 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소수가 어떻게? 아닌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도 정수라고 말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작업을 해줘야 되냐면 마이너스 사 점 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영 점 팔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점 이가 되니까. 그래서 어, 이 소수 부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아, 얘는 소수가 맞아. 영에서 일 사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나머지가 정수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나중에 이 학년 올라가서 상용로그라는 거 배울 때 정수 부분, 소수 부분에 대한 이해 완벽하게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미리 공부하신다 생각하고, 아, 양수일 때의 정수 부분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정수 부분이 맞지만 음수일 때의 정수 부분은 이 앞에 쓰여져 있는 수의 절대값을 하나 증가시켜서 사보다는 뭐 하나 큰 오, 절대값이 하나 큰 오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요거 이해되셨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런 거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마이너스 칠 점 일이의 가우스, 오 점 일팔사의 가우스, 십육 점 이팔의 가우스. 자, 바로 나오시면 일 단계 넘어가셔도 됩니다. 만약 이게 바로 안 나오면 정수 부분이라고 했던 부분부터 다시 동영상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자, 십육 점 이팔 얼마죠? 정수 부분이니까 십육. 오 점 일팔사 얼마죠? 정수 부분은 오죠. 마이너스 칠 점 일이 정수 부분 마이너스 칠입니까? 아니라 마이너스 팔이 된다. 그래서 가우스 값을 이렇게 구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아, 선생님, 전 이렇게 푸는 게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요. 그러면 두 번째, 정수 부분 말고 이걸 하나 더 외워두세요. 왼쪽 정수. 자, 가우스는 왼쪽 정수를 의미합니다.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예를 들어 사 점 이라는 값은 사와 오 사이에 있는 이 정도의 값이겠죠. 자, 어, 자, 이때 이 값의 왼쪽에 가까운 정수, 제일 왼쪽에서 제일 가까운 정수가 바로 가우스 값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음수여도 상관없죠. 마이너스 사 점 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사가 있을 때 마이너스 사보다 좀 더 간 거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의 왼쪽 정수를 찾아주시면 가우스 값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그래프로 생각하는 것은, 이, 이걸로 생각하는 것은 좀 더 어렵게 나왔을 때, 헷갈렸을 때 푸는 방법이고, 직관적으로 정수 부분 바로바로 찾을 수 있게 연습해 두셔야 됩니다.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 가우스에 의해서 일 번을 해결하셨고, 두 번째. 자, 두 번째 내용은 뭐냐? 이제는 이걸 풀 수 있어야 됩니다. 가우스 x가 오야. 그럴 때 x는 어떻게 돼? 라는 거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가우스 x가 오래. 그럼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어떤 놈의 정수 부분이 오가 나와야 돼? 라는 얘기는 오 점 영, 오 점 일 등등등등 해서 오 점 구 얘네들이 다 되는 거죠. 다 정수 부분이 오가 되는 애들 중 열 개만 써본 거예요. 열 개만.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근데 저것만 있습니까? 영, 오 점 영영영영팔, 오 점 영영영영칠 뭐 등등 많죠. 즉 정수 부분이 오가 되는 애들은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육보다는 작은 애야. 얘네들이 다 정수 부분이 오인 애들이거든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놈의 가우스가 오가 나오려면 항상 정수 부분이 오여야 되니까 얘를 왼쪽에다 써주고 얘를 이 값을 왼쪽에다 써주고 그거에 플러스 일한 값을 여기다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왼쪽에 등호가 들어가요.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럼 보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봅시다. 가우스 x가 마이너스 사인 x를 구하세요. x는 얘를 어디다 쓴다고요? 왼쪽에 쓰고 오른쪽엔 얘보다 일 더한 써주고 왼쪽에만 등호를 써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x 빼기 일의 가우스가 칠이야. 이런 식으로 나왔다면 똑같습니다. 안에 건 그냥 내비두고 얘, 얘를 여기다, 그 다음에 하나 증가한 얘를 여기다 써주고 양변에 일 더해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가우스에 관련된 이야기 이제 세 번째, 이거 하실 수 있겠죠? 세 번째. 자, 그러면 세 번째는 뭐 쓰실 필요는 없고 여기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가우스 x가 이분의 칠이 나오는 x를 구해봐. 이러한 x는 어떻게 되지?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럼 학생들 어, 이분의 칠에서 일 더하니까 이분의 구 사이요. 뭐 이런 대답이 많이 나오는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답은 없습니다. 왜 없는 거죠? 이것만 안 속으면 돼요. 이것만. 가우스 x가 이분의 칠이 된다. 가우스라는 것은 뭐뭐뭐뭐한 정수라고 했는데 정수가 어떻게 이분의 칠이 나옵니까? 안 되죠. 가우스 값은 무조건 정수들이 나와야 돼요. 정수들이. 정수들이. 분수나 소수 나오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가우스가 분수 나왔다, 소수 나왔다 이런 x는 없다. 우리는 근에서 그 애를 구하지 않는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가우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입니다. 기본적인 이해 세 가지 공부했어요. 가우스를 우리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다? 정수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좀 더 편하다. 단 정수 부분이라고 생각했을 때 양수의 정수 부분은 그냥 갖다 써도 되지만 음수의 정수 부분은 절대값을 하나 증가시켜준 마이너스 부호를 써줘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 두 번째, 가우스 x가 오다라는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정수 부분이 오이네 다 구해봐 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오 이상 육 미만이 됩니다. 왜? 등호가 육이 되면 정수 부분이 육이 되죠. 그래서 얘를 왼쪽에다 써주고 오른쪽에 일 증가한 식을 써주면 된다. 세 번째, 가우스가 분수나 소수가 나오는 놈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아, 하나 안 했는데 가우스 육은 얼마일까요? 육의 정수 부분 육이죠. 마찬가지로 가우스 마이너스 육은 얼마일까요? 어, 마이너스는 뭐 붙이랬으니까 절대값 늘리랬으니까 그건가? 아니에요. 여기에 정수가 나와 있을 때는 그 정수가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가우스 안에 정수가 나왔다? 그럼 그 값을 그대로 쓰는 거다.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가우스에 관련된 이야기 한번 공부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 문제 풀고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입니다. 가우스를 가우스 x의 제곱 플러스 가우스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의 해가 저거일 때 에이비의 곱을 구해라, 이런 값이 나왔습니다. 가우스를 하나의 문자로 치환했다 생각하고 푸는 겁니다. 자, 가우스 x를 a라고 치환해 볼게요. 그러면 a의 값은 정수여야만 되겠네요. 가우스는 정수니까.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푸는 겁니다. a제곱 a 이거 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 이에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선생님이 근 체크해 주랬죠? 근 체크. 마삼에서 이 근 체크해 주고 작다기 때문에 사이 범위가 되는 겁니다. 뒤에서 자세히 배울 거예요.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 작다면 사이 범위, 크다면 벌어진 범위가 나온다. 자, 그래서 아, a라는 애가 마이너스 삼에서 이 사이겠네 라고 잡혀진 거죠. 근데 a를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x를 구하는 거고 a가 가우스 x였기 때문에 이런 부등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구해봅시다. 가우스는 무슨 값이라고요? 분수값입니까? 아닙니다. 정수예요. 정수. 그러니까 마삼에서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이 있겠네요. 이 네 가지가 가우스 x값이 되는 겁니다. 가우스 x값이. 자, 그러면 가우스 x값이 가우스 x값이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일 때, 일일 때의 답을 구해주면 되는 거고, 가우스 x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 우리 이 번에서 공부했죠? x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얘를 어느, 어느 쪽에? 왼쪽에 써주고 일 증가한 거 써주면 된다. 그럼 가우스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를 왼쪽에 써주고 일 증가한 거 써주면 된다. 등호는 왼쪽에만 붙인다. 얘도 얘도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마이 마일 마일 영 마일 마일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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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죠. 등호 있고 없고 있고 없고 있고 없고니까 쭉 연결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답은 이게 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비의 곱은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네요. 사실 이거 말고도 가우스에 관련된 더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선생님이 나중에 일 등급 문제들 모아서 풀 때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가우스 크게 어렵지 않은 거예요. 가우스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인 것들은 공부해 놓으셔야 됩니다. 요즘 가우스 문제를 안 내는 학교가 많아지는 추세기는 한데 그래도 우리 학교가 그 가우스 문제를 내는지 안 내는지 파악해보고 학교 선생님들께 여쭤보고 해야 된다 그러면 기본이라도, 어차피 나오는 유형은 사실 두 가지밖에 없어요. 두 가지. 기본적인 유형은. 근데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오늘 본 거니까 나머지 하나는 다음에 이제 좀 더 어려운 문제랑 합쳐서 가우스 특집 해가지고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